이샬리 캐스터 메디슨의 환상적인 패스를 받아간다. 캐스터 소니가 손쉽게 가져갑니다. 토트넘은 2023-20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7라운드에서 리버풀과의 경기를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치루었습니다. 손흥민의 미친 선제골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영국 현지 매체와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7라운드 최고의 빅매치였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리버풀의 강력한 압박에 토트넘은 고전하고 후방에서 전방으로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리버풀의 압박은 계속해서 이어졌지만 공격적인 면에서는 부족했습니다. 이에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리버풀이 체력적인 문제로 90분 동안 그런 강력한 압박을 유지할 수 없다고 예측했습니다. 리버풀은 주중에 리그컵 경기를 치르면서 체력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토트넘과의 원정 경기에서 점수차를 벌려 토트넘을 압도하려고 전반에 적극적으로 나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또한 리버풀의 집중력이 떨어진다면 토트넘이 그것을 이용하여 리버풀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 선수들이 홈구장 이점을 활용하여 기세를 잡을 수 있는지가 흥미로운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리버풀은 초반부터 강력한 압박을 가하며 토트넘을 압박했고 토트넘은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반 12분에 비카리오가 선방으로 토트넘을 구해냈습니다. 제이미 레드냅과 리오 퍼디난드는 리버풀이 역습을 통해 수적인 열세에서도 득점을 뽑아낼 수 있는 강력한 팀이기 때문에 토트넘 수비진이 코디 각포의 슈팅을 막기 위해 더욱 긴밀하게 붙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반 24분에 리버풀의 커티스 존스가 레드카드를 받아 토트넘이 수적 우위를 가지고 강력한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전반 35분에는 손흥민이 통산 200골을 기록하며 토트넘의 득점이 터졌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이 히샬리송에게 킬패스를 찔러주고 히샬리송은 아웃사이드로 패스하여 알리송 골키퍼도 막을 수 없는 손흥민의 득점이었습니다. 히손은 한 번의 터치 없이 아웃사이드로 패스하여 알리송 골키퍼의 접촉을 피하고 손흥민의 득점이 폭발했습니다. 메디슨의 킬패스와 히손의 빠른 움직임이 빛났지만 순식간에 수비를 뚫고 중앙으로 침투하여 쉽게 득점을 만들어냄으로써 손흥민이 월드클래스 공격수임을 입증했습니다. 이 상황을 몇몇 축구 팬들은 실시간 대형 커뮤니티 게시판에 반 다이크라는 큰 산도 손흥민의 역동적인 침투를 막을 수가 없었다고 게시했습니다. 손흥민의 골 결정력은 그냥 넣으면 되는 정도입니다. 손흥민 없이 2-0으로 박살낸 토트넘은 결국 리버풀이 되었고 클롭 감독은 손흥민에게 영원히 고통받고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리버풀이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반대 전환을 통한 롱패스로 공격을 이어가던 리버풀은 전반 추가 시간에 반 다이크의 헤딩 패스를 받은 코디 각포가 수적인 열세임에도 문전에서 슈팅을 시도하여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 상황에서 토트넘의 키 장점인 반다이크의 신장을 고려하면 토트넘이 더 적극적으로 비수마와 사르가를 수비에 가담시켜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비적인 전술로 전환한 리버풀은 골문을 걸어 잠그고 방어에 집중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통증을 느끼고 있던 손흥민을 솔로몬과 교체했습니다. 이어진 조타의 레드카드로 인해 리버풀은 완전한 수적 열세에 처했지만 경기를 무승부로 마무리하고자 모든 선수가 수비에 가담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마지막 순간에 토트넘에게 행운의 여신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에 리버풀을 무너뜨리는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로메로가 오른쪽으로 돌파한 포로에게 공을 연결하고 포로는 강력하게 리버풀 문전으로 패스를 뿌렸습니다. 그 결과 마팁이 걷어내지 못한 자책골이 나와 클롭 감독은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많은 축구 팬들은 이것이 토트넘의 진정한 위닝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없으니까 대신 넣어주다니 정말 고맙다 마티바. 클롭 감독도 경험해봐야 한다. 압도적으로 두들겨 맞다가 극장골로 패배한 그 기분을 오늘 손흥민의 200골로 인해 리버풀이 패배했고 맨시티는 황희찬의 극장골로 첫 패배를 맛보았으며 대한민국 선수들이 활약하는 날이었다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을 생중계한 중계진의 현장 멘트를 들어보겠습니다. 캐스터 메디슨의 환상적인 침투 패스를 받은 희손 캐스터, 소니가 손쉽게 가져갑니다. 할 말을 읽은 캐스터와 해설자, 캐스터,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캐스터, 리버풀을 드디어 뚫었습니다. 캐스터, 200골을 터트린 캡틴에게 모두 달려갑니다. 말이 없는 캐스터와 해설자, 현장 중계진은 중간중간 말을 잇지 못하고 손흥민과 토트넘 선수들이 함께 엉켜서 세리머니를 진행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방송사고가 아니라 팬들이 의심한 정도였습니다. 손흥민은 리버풀과의 극적인 선제골을 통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통산 200골을 기록하는 기적을 이루어냈고 토트넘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스퍼스 웹은 이에 대해 손흥민과 같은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들은 일반적으로 이기적인 경향이 있고 득점에 가까워지고 싶어한다. 하지만 손흥민은 팀이 필요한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완전한 팀 플레이어다. 우리가 그를 갖게 된 것은 행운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의심으로만 여겨졌던 토트넘의 상승세는 아스널과 리버풀과 견줄 만큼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리그 우승이라는 기대감으로 변하고 있으며 캡틴 손흥민은 토트넘과 함께 통산 200골을 기록하며 이 과정에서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앞으로도 토트넘의 경기를 기다리는 이유입니다. 이상 블랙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